지금 보시는 모델은 JCW 3도어고요. 외장 컬러는 페퍼 화이트. 페퍼 화이트랑 뭐 화이트 실버, rooftop gray. 지금 rooftop gray랑 저 화이트 실버 에디션으로 판매하고 있죠. 19대. Rooftop gray는 벌써 2대 판매됐고, 화이트 실버 10대, rooftop gray 7대, 뭐 전체적으로 이렇게 남았는데, 일반 모델 원하시는 분은 일반 모델 하셔도 좋고요. 개인적으로 일반 모델보다는 뭐 에디션 모델 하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. 뭐 전체적으로 재고가 없다 보니까 뭐 재고 있을 때 좀 빨리 하시는 게 좋고요. 항상 뭐 있을 때 하시라고 말씀드려도 없을 때 항상 찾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발 좀 있을 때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이 모델도 당장 출고 가능하니까 연락 주시면은 이제 빠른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. 기다리기 싫으신 분들은 제가 있는 차들 빨리 찾아갖고 빨리 출고해드리도록 하니까 연락 주십시오.